어제 크레도도 하나도 안 무서웠어. 뭐 무서워. 다 같이 빠지면 올라갈 때도 다 같이 올라가면 되는 걸. 근데 진짜 나는 음. 때문에 만 아니면 내가 진짜 걱정이 일도 없겠어. 언제 파냐 우리.
음.
아, 진짜 생각도 하기 싫어. 어, 이것도 거의 다 먹었네.
나도 줘.
음.
많이 발라줘.
왜 많이 발라야 좋아?
그냥 단계 땡겨 지금. <laughs>
<laughs> 어제 패닉하셨어요?
패닉이 아니라 그냥 상상하기 싫었던 일이 또 현실이 돼서 나는 사백 달러는 테슬라가 잘 붙어주길래 안 깨질 줄 알았거든.
응. <laughs> 음.
차라리 사백 달러가 깨질까? 전고점을 뚫고 오백 달러로 갈까? 이 두 가지 선택지를 놓고 선택한다고 했을 때 분위기가 좋았고 안 좋아할, 안 좋아질 일이 없으니까 그래서 차라리 사백 달러 깨지는 확률보다는 오백 달러를 돌파하는 확률이 더 크지 않을까, 그런 상상을 계속 했었거든.
음. 음. 맞아. 그치. 다 그렇게 생각했을걸?
음. 근데 사백 달러 어제 깨졌잖아.
에휴.
그래가지고 더 발라줘야지.
깨졌었더라.
어?
야.
이만큼 발라주면 어떡합니까?
충분해.
<laughs> 농담이야.
충분해. 아, 어제 우리 라이브 했잖아.
음.
그때까지만 해도 사백 달러는 안 깨졌었단 말이야.
음.
그래서 사백은 진짜 지켜줘라 제발. 그랬는데 보니까 장중에 깨졌던 것 같더라고.
음. 어제 보니까는 삼백구십육까지 빠졌네.
진짜 어제 하, 계속 있었으면 험한 꼴 볼 뻔했다. 응? 아, 어떻게 사백이 또 깨져? 어떻게 또 깨지냐고. 전고점도 못 뚫었는데. 아, 보상안 통과되면 전고점 뚫는다면서요. 오백 달러 간다면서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뭐 나한테 물어봐.
아, 나 진짜 어이없네. 어? 하여튼 너무 속상하다 진짜.
그 테슬라가 어제 진짜 오래간만에 오 퍼센트 이상 해서 육 점 육 퍼센트가 빠져서 사백일 달러에 끝났고, 그다음에 우리가 갖고 있는 것만 얘기를 해보면은 일단은 다 빠졌겠지.
진짜. 다 빠졌지?
일단은 테슬라 주배당주 Tsly 칠 점 사 퍼센트가 빠졌고, 이건 어떻게 본주보다 더 빠졌냐.
음. 아이라이.
그래서 지금 와, 테슬리는 지금 칠 점 오 달러야. 그 다음에 팔란티어는 육 점 오 퍼센트가 빠졌어. 백칠십이. 많이 빠진 거야?
와.
나 팔란티어 주가를 잘 몰라가지고.
야, 육 퍼센트면 많이 빠졌지. 이백 달러 넘었었는데.
아니, 뭐 고점 대비 이렇게 많이 빠진 거냐고.
그럼 이백 달러 넘었었어.
그 다음에 브로드컴은 사 점 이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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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아.
삼백삼십구. <laughs> 그 다음에 구글이 이 점 팔 퍼센트가 빠졌네요.
어.
이백칠십팔 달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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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왜 다 이렇게 앓는 소리를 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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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구글은 많이 안 빠진 것 같다. 저 고점이 이백구십이거든?
어.
그래서 십사 달러 정도밖에 안 빠졌네. 그러면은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빠진 거야, 고점 대비.
아이고, 아이고. 구글이잖아. 빅테크잖아.
그래도 십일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어, 어, 아, 아,
백사십이 점 구 달러.
아야, 아야, 아야.
이게 고점이 백구십삼이니까 오십 달러가 빠졌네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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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한 이십오 퍼센트 빠진 건가?
제가 사고 나서 바로 다음날 백구십삼 달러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넌 최고점에 산 거야. 꼭대기에서 크레도로 샀다고.
아니라고. 나 백구십삼에 안 샀어.
꼭대기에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추락하는 중이야. 꼭대기 아니어도 그러면 머리 한 눈썹쯤에 샀겠지. 어, 이런 거 잡주 사지 말라니까.
잡주 아니야.
어. 살 거면은 차라리 그냥 빅테크로만 해.
어, 야! 지금 이미 많이 두드려 맞았으니까 그만해.
어? 왜냐? 봐봐, 메타. 메타는 어제 안 빠졌습니다. 상승했습니다.
야, 진짜 내가 메타를 보고, 와, 이 장에 메타는 혼자 오른다고?
근데 이제 메타는 내가 생각했을 때는 짧은 소견이지만 나도 뭐 주린이지만은 메타는 이미 먼저 많이 빠졌어.
대박이더라. 어, 어. 전에.
지 혼자.
맞아.
실적 발표하고 나서 그때 이제 실적 발표하고 나서 주당 순이익이 뭐 육 달러대였는데 일 달러대가 나왔었나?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세금 때문이었잖아.
응, 일시적으로.
오빠 법안 때문에.
응.
근데 그것 때문에 엄청 뺐잖아. 그게 칠백구십 달러대에서 거의 육백 초반까지 뺀 거니까는 한 지금 백팔십 달러 정도 빼버린 거거든.
어마어마해.
그러니까 혼자 이미 거의 뭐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 빠져 있기 때문에 얘는 그 타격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
혼자 이미 빠졌어, 다. 어. 더 이상 빼면 안 된다, 얘네. <laughs> 그렇게 된 거 아닐까?
이미, 이미 빠졌으니까.
응.
그래서 어제는 메타 같은 경우는 이제 안 빠지고 얘는 버텨줬고, 그래서 내가 계속 말하는 이유는 차라리 이렇게 잡주에서 돈을 벌고 싶은 사람들의 그게 뭐야?
응. 응. 응.
목표가 뭐야? 텐배거 막 열 배씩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응.
그러다가 이제 계좌 골로 가는 거잖아. 그럴 거면 차라리 빅테크들만 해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빠지면은 그때 그냥 뭐 빅테크 이런 거 두 배, 메타 두 배 같은 거 있잖아. 이렇게. 어? 뭐 아니면 뭐 엔비디아 두 배 이런 거 사서 차라리 그 수익률을 늘리는 편이 더 안전한 투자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
그래.
맞지 않아?
어, 일리 있어.
어, 잡주보다는.
일리 있고, 응. 나도 되게 동의하는데, 근데 여보 그런 게 있지. 새로운 종목의 발굴이랄까?
무슨 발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그거는 닭발이나 그거, 그거 뭐야, 그거 이렇게 발굴할 때 그거나 하고.
발굴? 모험이랄까? 내 주식 여정에 대한 새로운 도전이랄까?
진짜
<laughs>
저기요, 주린이 서학개미라는 걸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뭐?
주식에 불문율이 있어요. 자기가 주식 잘하는지 알고 자만하는 순간 게임 끝입니다.
너 지금 자만하는 것 같은데?
자만은 아니라 나는 항상 나는 무릎 꿇고 있어. 나는 이렇게 기어다니고 있다고.
너 지금 자만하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내가 빅테크밖에 안 하는 거야. 괜히 무슨 뭐 꼴값 떨면서 막 이렇게 막 어 뭐 발굴을 한다더니 정말.
알았어. 여보, 알았어. 어제는 되게 오랜만에 또 되게 공포의 장이었어. 그치? 근데 생각해보면은 나스닥 지수는 오 퍼센트도 아직 안 빠졌다.
그래, 아, 나스닥 얼마 안 빠졌지. 나는 근데 그 어제는 별로 무섭지 않았어.
음.
사실 무서웠던 거는 너가 또 막 추매한다고 하길래 내가 어제 자려고 누워있었는데 너가 라이브 하는데 자꾸 네가 추매한다고 그러면서 막 증권계좌 들어가면서 막 잠깐만요 추매 좀 주문 좀 걸어놔야 되겠어요 막 그랬잖아.
음. 응. 응.
그래서 내가 일어나가지고 바로 뛰어갔잖아. 그래가지고 야 추매하지 마. 어, 지금 이게 아직 조정의 시작인지 모르겠지만 더 빠지면은 진짜 날아갈 수도 있는데 크레도 같은 잡주들은 날아갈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어제 사지 말라 했잖아.
그래.
근데 샀더라?
샀어. 사줬더라?
<laughs> 진짜.
<laughs> 사줬더라? <laughs>
내가 그게 더 무서웠어. 네가 또 거기다가 더 더 더 부을까 봐. 봐봐. 어제도 얘기했는데, 어? 봐봐. 백만 원이 차라리 녹아가지고 돈이 버리는 거하고 거기에 막 물을 타가지고 오백만 원이 녹아가지고 버리는 거면은 물을 부을수록 그 밑빠진 독에 그냥 물 붓기인 거잖아. 그냥 계속 그냥 이렇게 손실은 커지는 거니까 차라리 물을 안 붓는 게 낫지 않냐, 처음부터?
여러분, 주식은 혼자 하세요. 남편이랑 같이 하지 마세요. 어우, 피곤해. 지금 귀에서 피나겠어. 지금 이렇게 얘기하지만 제가 이 얘기를 그동안 얼마나 많이 들었을까요? <laughs>
내가 몇 번 말하지만은 다른 주식 샀으면 내가 아무 말도 안 해. 진짜.
너
빅테크나 어, 뭐 탑 텐 안에 있는 그런 시가총액 큰 거 샀으면 내가 아무 말도 안 해. 근데 잡주 사서 내가 불안해서 그러는 거야.
기다려봐.
근데 물론 이젠 백만 원 정도밖에 안 샀으니까는 크게 개의치는 않지만
되게 개의, 되게 개의치 않는 게 아니라 되게 개의치는데?
거기에, 거기에 더 막 물을 타가지고 더 거기에다가 더 큰 투자를 할까봐 나는 그게 겁이 나는 거야.
이거 무슨 말이야? 개의치는데? 일단 어제 조금 더 추가를 했고요. 어제 막 십일 퍼센트가 막 빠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손절하지 않을 거면은 이런 날은 사는 게 맞다라는 판단으로 조금 더 샀고, 그래서 평단이 낮, 낮아졌는데 티도 안 나네?
음.
<laughs> 왜 티가 안 나?
아, 지금 나 뭐 다 화 돋구는 거야, 지금 나?
아니, 십 퍼센트나 빠져가지고 샀는데 왜 티가 안 나? 하여튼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랬고요.
아,
그래서 이제 크레도는 백이십만 원에서 이제 백팔십만 원이 됐다. 그렇게 됐고.
그래. 뭐 십 퍼센트 잃어봤자 십팔만 원인 거잖아.
그래, 그래. 하여튼 그래서
근데 그래서 이제 물을 더 부어가지고 막 천만 원치 사면은 그 더 커진다고 이게.
아니야. 그래가지고 지금 생각이 또 내가 이제 계획을 짜는 거야. 손절하지 않을 거면은 진짜 이걸 쳐맞고 진짜 막 미쳐서 막 사람들이 막 공포에 막 발발 떨고 나스닥 막 이십 퍼센트 빠지고 막 그 개별주들이 막 삼십 퍼센트씩 막 나락하고 이런 상황, 상황까지 와?
불안하다.
그럴 때, 그럴 때 이제 정말 크레도는 완전히 뭐 얼마가 되어 있을까? <laughs> 정말 상상도 되지 않는데 그때 한, 한 이제 한, 어, 두 배, 갖고 있는 수량의 두 배, 세 배를 때려 부으려고.
갖고 있는 거 수량만큼 막 갖고 있는, 어. 옛날에 우리 그 빅테크 그 세배 그 불즈 투자했을 때, 어.
응. 그치. 어, 불즈. 어, 그 후회했던 그때를 생각해서, 어, 뭐 마이너스 막 칠십, 팔십 막 갈 거 아니야, 얘는.
근데 그거는 빅테크만 모아놓은 이티에프 불지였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그래서 살아 올라왔지만은 아니야.
야, 여보, 에이아이 거품이야, 아니야? 아니지. 그럼 믿어.
어.
내가 안 그래도 생각했어. 내가 그 생각 안 했겠어? 우리가, 우리가, 아니야.
너 도대체 너 누구 팔로우 하면서 뭘 무슨 소리 듣길래 거기에 완전 확 빠져가지고
아니야. 내가 지금 생각을, 아니야. 내가 지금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나도 우리가 그런 무서운 장을 겪어봤잖아. 저희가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도 맞아봤던 사람이어서, 그리고 그거를 다시, 그러니까 다시 원금까지 다 살리고, 그리고 나와 본 사람으로서 진짜 무섭거든요.
세배 레버리지로.
그런 장에는 진짜 이런 잡주, 어, 흔히 말하는 잡주들은 진짜 완전 나락을 가. <laughs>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걸 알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막 그냥 진짜 지금이라도 손절을 할까? 그 생각 많이 했어.
음.
근데 생각을 해봤을 때 에, 이건 일단 나는 에이아이에 올라탄 거거든?
음.
근데 에이아이와 이게 전력이 만난 그런 종목이란 말이야. 지금 우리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거야. 아, 에이아이가 그러면 지금 정말 거품인가? 에이아이가 정말 신기루처럼 사라질까? 결국에는 이 기술을 쓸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기다리면 오겠지. 너가 조금 시간을 나에게 더 주면 돼. <laughs>
진짜 야, 이- 이게
여보 주, 아, 여보래. 여러분 주식 혼자 하십시오. 아, 진짜 힘드네.
이게 그때 우리가 우리가 그 불즈 불즈 이천만 원 투자했었잖아.
백팔십만 원 가지고 이렇게 설득을 해야 돼. 뭐? 그래.
불즈 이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가 돼가지고 그게 평가 평가금이 이백만 원이었어.
그래. 이백만 원이 됐었지.
근데 그거를 탈출한 이유는 빅테크만 모아놓은 이티에프였기 때문에 쫙 빠졌다가 다시 쭉 올라오니까 가능했던 부분인데.
그것도 몇 년 걸렸어. 나도 지금 그만큼의 시간을 주면 나도 그래도 탈출할 수 있어.
그래, 알았어.
그거 이 년, 이 년 아니, 삼 년 걸리지 않았어? 사, 작년에 처분했으니까 한 삼 년 넘게 걸렸나 봅니다.
몰라.
그래도 삼 년 주면 내가 탈출 못할 것 같아?
그래?
텐배거 되겠지.
야, 오픈도어 우리가 언제 손절했냐?
어? <laughs>
오픈도어하고 나노디멘션하고 에이알케이케이하고 버진갤럭틱을 우리가 한 이, 삼 년 전에 손절하지 않았냐? 그지? 그때도 똑같이 똑같은 이런, 그래?
여보, 이, 삼 년 전 아니야. 훨씬 전이야.
그런 소형주, 중소형주가 막 붐이었고 거기서 막 또 막 쓰리디 프린팅이 뭐 우주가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막 또 이런 이렇게 지금 막 되게 막 그게 잘 될 거야.
아, 오 년에 한 번씩 오네.
어? 그래. 그래가지고 그때도 너가 호기롭게 투자했다가 어쨌든 일 년 존버한 다음에 손절했는데 그 종목 아직까지 그때 우리 손절한 거보다 한참 밑에야.
<laughs> 음. 요즘에 오픈도어가 되게 핫하잖아.
어.
그래가지고 내가 맨날 자기한테 얘기하면, 야, 그래봤자 우리가 손절한 거보다도 아직도 반토막이야.
어, 한참 밑에야.
<laughs>
어? 불즈는 빅테크 이티에프였기 때문에 올라온 거고, 부-, 불즈를 뭐 이렇게 우리가 원금 회수한 시간만큼 달라고? 안 될 수도 있어, 잡주는.
여보, 오픈도어는 그 당시 뭔가 사 차 산업혁명이라든지 이런 것과 상관이 없었어.
뭐. 아, 그러니까 잡주는 위험하다고요.
얘는 그때도 여러분 백만 원이었어요. 지금 백만 원 가지고 나를 이렇게 오 년 동안 달달달달. 이 쫌생아.
잡주는 위험하다. 잡주는 위험하다고.
이 쫌생아.
응?
씨.
한 푼도 잃으면 안 되지.
안 잃어. 안 잃는다고.
우리의 소중한 돈인데.
어, 당연하지. 안 잃을 거야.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어, 이거 내 계좌로 옮기던지, 이거 개인 계좌로.
아, 난 진짜, 아, 난 크레도의 운명이 너무 궁금하다. 진짜 테슬라가 뭐 오백 달러, 육백 달러, 천 달러 가는 거보다 난 크레도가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해, 진짜.
아, 진짜 나 유-, 요즘에 뭐 유튜브 같은 데 보면 크레도 같은 거 안 나오냐? 나 본 적이 없어.
난 유튜브로 주식을 안 봐. 유, 야, 누가 주식을 유튜브로 하냐?
나도 안 봐.
유- 주식을 유튜브로 하는 사람 다 망해.
지금 이거 보고 계신 분들?
이거는 우리 채널은 이렇게 테슬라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이 뭘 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사람이 그냥 얘기하는 거지.
아니야.
우리가 막 테슬라를 사세요. 테슬라를 뭐 지난주에 파셔야 됐었습니다. 여기에 사시고 뭐, 뭐 무슨 뭐 어제 누가 막 뭐 테슬라가 뭐 오파 뭐 그랬잖아. 뭐 오파 파동 어쩌고저쩌고.
아, 그래? <laughs> 몰라.
어 근데 거기서 뭐 육 파는 언제 오냐고 막 칠 파, 팔 파, 구 파도 있냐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테슬라 폭발하겠네 막 그랬잖아. <laughs> 막 그랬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장기 투자하는 우리의 그냥 소소한 일상을 공유한 것뿐이지 우리가 뭐 리딩을 하거나 그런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여보, 근데 요즘에 또 테슬라에 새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우리를 잘 모르, 모르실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우리는 리딩 같은 거 안 하잖아.
여러분, 저희는 그냥 테슬라에 투자하는 인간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오르면 너무 기뻐하고, 어.
어, 그래 그냥 테슬라 테슬라에 오 년 동안 장기 투자해가지고 그냥 장투로 그냥 수익 한 두 배 내고 있는 그냥 평범한 대한민국 사십 대 부부인 거니까 우리는 달라. 그리고 어쨌든 주식 유튜브를 하면 망해.
아이, 그래서. 아이, 그래서 여보.
뭐. 음,
아니, 내가 어제도, 나 진짜 어제 크레도도 하나도 안 무서웠어.
음,
그리고 다 같이 빠지는? 또 그렇게 큰 폭으로 빠지니까, 어, 뭐, 뭐 무서워.
음,
다 같이 빠지면 올라갈 때도 다 같이 올라가면 되는 걸. 근데 진짜 나는 이 Tsll 때문에 티에스엘엘이 또 어제 십육 달러대로 떨어졌던데?
음, 음.
어.
아, 그치. 어제 많이 빠졌더라.
왜 퍼먹어?
응?
땅콩 좀 왜 퍼먹어?
갑자기 열받아가지고.
하, 티에스엘엘만 아니면 내가 진짜 테슬라가 사백 달러가 깨지면 물론 기분은 안 좋지만, 어.
<laughs>
그래도 진짜 걱정이 일도 없겠어. Tsll 언제 파냐, 우리.
안 그래도 내가 Tsll 지금 자산을 봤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티에스엘엘의 자산이 사천사백만 원이야.
음.
근데 이제 여태껏 계속 지금 테슬라가 사백 중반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오천오백에서 육천만 원인가? 평가 자산, 평가 금액이 여기서 왔다 갔다 했거든? 그리고 테슬라가 뭐 사백칠십까지 갔었을 땐가? 그때는 이제 육천만 원을 살짝 넘었었어. 그래서 우리가 그랬잖아. 계속 육천만 원 아래로 갔다가 육천만 원 넘었다가 육천만 원 아래로 갔다 이렇게 해가지고 육천만 원쯤에서 그냥 정리 한번 할까? 라고 했는데 또 생각만 하고 못했잖아, 실천을. 그래서 그때 이후로 지금 이제 한 천육백만 원 정도가 테슬라 두 배 레버리지가 빠져서 자산이 날아간 거야. 그래서 다음에는 진짜 무조건 <laughs> 이 테슬라 두 배 레버리지 티에스엘엘이 평가 금액이 육천만 원이 되면은 어차피 두 배 먹은 거잖아, 그지?
육천이면은 테슬라가 또 어디까지 가야 되냐? 아우, 진짜 또 지금 이러면서 또 엄청 녹았을 거 아니야?
이제 테슬라가 그 전고점 근처까지 가도 이제 이십삼 달러를 가기는 아마 힘들 것 같아.
못 가겠지.
어, 두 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이게 떨어질 때 이게 녹으면서 주가가 괴리율이 생기기 때문에 이십삼 달러는 힘들 것 같고, 근데 또 테슬라가 이거는 가정이 사백팔십 달러까지 갔을 때인 거잖아. 테슬라, 테슬라 사백팔십 못 갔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계속 녹으면 어떡하냐.
어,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만, 사백오십, 사백육십 정도만 가준다 했을 때 테슬라 두 배 레버리지는 삼십 퍼센트가 오르는 거니까 대충. 그러면은 티에스엘엘은 지금 십육 달러니까는 대충 계산하면 이십일 달러 정도는 갈 수는 있겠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다음에 이십 달러에서 이십일 달러대에서 한번 수익 실현을 하는 거를
내가 그때 그렇게 이십 달러 넘으면 내가 판다 그랬는데 어, 뭐 이십오 달러는 넘겨라. 어? 전고점은 뚫어라. 계속 그래가지고 씨, 못 팔았잖아.
너, 너도 동의했잖아.
씨.
너도 마음 바뀌어가지고 너도 동의했잖아.
짜증나 진짜. 뭐?
<laughs> 나한테 왜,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짜증나. 작년에 팔았어야 됐어. 작년에.
음.
어?
그래서 진짜,
어휴, 진짜 맨날 욕심부리다 맨날 못 팔아. 씨.
그래서 이제 테슬라가 사백 달러 깨진 거보다 일단 테슬라 두 배 레버리지 티에스엘엘이 테슬라가 다시 원래 주가인 사백오십, 사백육십 달러대에 가더라도 이십이 달러, 이십삼 달러 가는 건 힘들 것 같아. 그래서 만약에 티에스엘엘을 정리를 하려면은 진짜 이십이 달러 아래에서는 한번 수익 실현을 해야 되지 않을까.
나는 그냥 오천만 원 되면 팔어.
음.
뭘 꼭 두 배까지 봐야 돼? 아, 됐어.
오천만 원,
아, Tsl 진짜 생각도 하기 싫어.
오천만 원 되면은 뭐 어쨌든 뭐 팔 수는 있겠지만은 육천만 원도 힘들어. 지금 평가금 사천사백만 원이니까는 육천만 원 되려면은 Tsl 사십 퍼센트 올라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어, 테슬라가 반대로 이십 퍼센트 올라야 되니까는 전고점 뚫기 전까지는 육천만 원 되는 게 좀 힘들 수도 있겠는데, 산술적으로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오천만 원에 팔으라고. 음, 아, 진짜.
그러니까 이게 진짜 레버리지에 무서운 거야.
빅테크 레버리지 괜찮아요?
응?
빅테크 레버리지 괜찮은 거 맞아요?
어, 잡주보단 괜찮지. 야, 그럼 잡주가 무섭냐, 두 배 레버리지가 무섭냐?
아이, 짜증. 재수없어.
어?
아, 짜증나.
잡주가 더 무섭지 않냐? 잡주는 회복이 불가능하잖아.
미안해요. 전 잡주를 투자한 적이 없어서.
아, 네네, 알겠습니다. 상승장에서는 두 배 레버리지, 세 배 레버리지가 이렇게 참 좋은데, 하락장에서는 두 배, 세 배 레버리지 투자했다가 진짜 하락빔 맞으면은 계좌가 진짜 막 무슨 무더운 여름날 아스팔트에 막 아이스크림 막 녹듯이 뭐 그냥 막 그냥 순식간에 쫙 녹잖아.
그치. 맞아.
지금 그거를 우리는 테슬라 두 배 레버리지 경험을 하고 있어 또. 지금 또 녹았네 지금.
어, 맨날 경험해. 우리 언, 진짜 왜 이렇게 경험을 자주 해? 경험만 쌓다가 어? 돈은 못 벌고 끝나겠어.
아, 참 어쨌든 여러분들 상승장에서는 두 배, 세 배 레버리지가 진짜 좋은데, 너무 좋은데, 하락장에서 어? 이쯤이면 많이 빠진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많이 빠졌으니까 한번 두 배 레버리지 한번 사봐? 그랬다가 잘못 사면은 떨어지면은 진짜 계좌 진짜 순식, 순식간에 녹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
레버리지는 곡소리 날 때 사는 거야.
어, 진짜.
무조건. 진짜. 아, 진짜 안타깝네. 하, 됐고 티에스엘엘은 그냥 오천만 원 되면 팔어. 그냥 돌아볼 것도 없어. 육천만 원 기다리지 마. 그러다 또 못 팔아. 오천만 원 돼서 팔고 기회를 또 줘.
그래, 그래.
티에스엘엘은 진짜 기회를 자주 줘.
오천에서 오천오백 사이 하자. 육천, 육천까지 바라보지 않을게.
아우, 또 됐어. 오천, 오천.
어.
오천 되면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팔고 또 기회를 노려. 기회 논다. 어?
야, 어제 하루 만에 자산이 얼마나 날아갔냐?
음, 오천육백만 원이 날라갔어.
힘냅시다 여러분들. 뭐 다시 또 그 이상 올라갈 날 또 상승장 오겠죠. 화이팅.
그래, 하루에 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버는 날도 올 거니까.
그래, 화이팅. 뭐 주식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팔기 전까지는 어, 괜찮아.
뭐 잃, 잃고 벌고 잃고 벌고 그러는 거지 뭐.
<laughs> 그래, 팔기 전까지는 괜찮아. 아, 아, 머리 아프다.
크레도가 어떻게 될지 진짜 너무 궁금하다.
아, Tsll 진짜 오천만 원 되면 바로 팔아, 씨.